진리대로 생각하라, 생각대로 마음하라. 성경 시사 철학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기댈 수 있는 동료가 있는가입니다. What, 무엇일까요? 옛날 사람은 이혼을 잘 못했습니다. 특히 여인은 혼자 밥 먹고 살기가 어려웠던 시절이기 때문에 아무리 폭력적인 남편이어도 술주정뱅이 남편이어도 참고 살았습니다. 당시 여성은 사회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일이 가사 도우미 정도로 극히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남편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아 선호 사상도 결국은 말년에 자기의 의지할 곳을 찾고자 발전한 개념이기도 합니다. 출가 외인인 딸은 결혼과 동시에 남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부모를 따르고 남편을 따르고 아들을 따르고 누군가를 따른다는 것은 결국 누군가에게 기댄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당신은 현재 무엇에 기대어 무엇에 의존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먹, 힘, 체력, 권력, 여론, 인기, 실력, 아이들의 효심도 의지할 바가 못되니 돈? 유명 주식 투자자의 조언, 운명, 팔자? 당신은 어떤 판단을 할 때 무엇에 의지하십니까? Why? 왜 그럴까요? 우리는 내가 기댈 곳이 없다, 내가 위로받지 못한다고 생각이 들 때 외로움을 느낍니다. 범죄 피해자들도 국가로부터 보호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때 나는 완전 혼자구나, 나는 누구를 의지해야 하나 불안에 떱니다. 국가도 나를 보호해주지 않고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고 외로움을 호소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불법 거래자들, 사기범들을 찾아 취재하고 신상까지 털어주는 몇몇 유튜버들을 보며 억울함이 좀 풀렸다, 의지할 곳까지는 안 되더라도 위로받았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How? 어떻게 할까요? 고린도후서 1장 3절에서 4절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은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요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위로는 자비가 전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자비함을 가지고 있는 자가 내게 위로를 줄 수 있는 것입니다. 5절에서 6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또 진정한 위로는 용기를 줄 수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환난 속에서도 용기를 내고 고난받는데 인내하게 하는 가장 큰 동력이 바로 자비함과 위로입니다. 크리스천은 하나님께 받은 자비와 위로로 동료와 이웃에게 다시 자비를 베풀고 그들을 위로하는 자들입니다. 위로받은 자가 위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는 질문에 비유로 가르치시며 너도 가서 이같이 하라. 이웃을 긍휼히 여기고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과 같이 하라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 많이 부족한 모습이죠. 심판하려고 달려드는 사람은 많아도 자비를 베풀려는 사람은 너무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서로 질책하고 분노하고 망치를 휘두르고 불내고 보복하는 사건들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침에 윗집 아이들이 너무 시끄러워서 한마디 해주고는 맘에 걸렸는지 저녁에 맛있는 도넛과 편지를 문에 걸어두는 좋은 이웃도 있습니다. 자기에게 분노할 수 있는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위로하고 긍휼히 여기는 것이 바로 이웃이며 동료입니다. 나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래서 앞으로 맞이하는 고난을 인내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이웃의 자비함과 동료의 위로입니다. 9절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우리는 또한 자기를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는 자를 의지함으로 그 능력을 믿음으로 위로를 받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죽는 것도 주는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기댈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자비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죽은 자를 살리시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입니다. 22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님을 보증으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항상 위로하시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기도에 응답하시고 소망의 근거가 되시며 기댈 수 있는 성령이 있습니다. 당신은 기댈 수 있는 동료가 있습니까?